힘쓰구만. 이건 뭐 돼지 파티야? 잘하는데 파는 것 같은데? 네? 이 몇도 하라 그랬지? and vibe in a later. labor Wanna make it bigger, just a little bit off. They were showing up to my space, I'm a fashion dealer I'm your biggest bidder, meet me in the middle I just don't wanna settle, oh Under these lucid dreams I'm not just a visionary It's all making sense to me Not a basic, ain't no ordinary Stay put on that Take it all. I'm just feeling lazy. Just be honest, baby. We got different faces. Give it all, take it all. <laughs> okay. 전에, yeah. Under yeah, I'm not just a all making sense to me. Not a basic. 저예요 음, 그럴 거 같은데? 내가 시킨 메뉴인 거 같은데 그구나 음. 예. 하지만 <laughs> 음식도 꺼내야 돼 아, 음. 어, 유황 냄새 나

걸간 그거 뭐 비교해 봐 봐. 조명이 그런 거 같은데? 켜 봐. 0 2 698. 어이, 더더 된다. <laughs> 뭐 <거야>? 이게 맞아? <웃음> 낚시해? 미쳤다. <laughs> 창문도 열수 있겠어. <laughs> 그냥 연결돼. 아 뭐한데? <laughs> 안돼 안돼 안돼. 어? <laughs> 어? 야간 남 아, 안나 얘는... 어, 됐다 됐다. 소리났다 소리났다. 자, 자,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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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제가 할수있 손가락 다치지 말고. 손가락이 왜 아, 다칠 일없어 이거. 그럼 <laughs> 저요. 아, 이거. 아못 하나? 좀 갈라나가지고 좀싫을 텐데. 아 빡살이 났어. 응. 갈라졌네. 보여줘. 자 이거 또 해볼까. 야, 요령 요령이던데 나잘 모르겠어. <laughs> 다들 왜 이렇게 이미 길어. 많이 길어. 좀 결말. 와. <웃음> 갑자기. 아 에바지. 어어 어? <laughs> 더구려졌어. <laughs> 이것도 안 돼. <laughs> 더구려졌어. 어까이 <laughs> 칼질. <laughs> 더구려졌죠? 자. <laughs> <laughs> 굳이굳이해 <laughs> <구질구질해. 웃음> 진짜 굳이굳이해 <구질구질해. 웃음> 아 효율적이네 리필, 정말. 리필. <laughs> 맥주 리필이요 짠와 짠. Yeah. 고생 기았다아 다음 차수야? 응. 你 noc, 我那个、啊，我就怕走，我咋没走？ 아 그래? 한방 놓는 됐네 그새 원본을 받을 정도의 사진이 아니 저희 이은 저희 다 있어요! 다 있어. 오, <끝나나>? 돌아보 세요.

Wow, oh! oh!

어, 아스먼아아그래스900 <laughs> <아이스크림 먹어보자. 웃음> 450엔 됐어 아리가또구 <목소리> <목소리> 아저씨가 자연스럽게 나한테 치심 고소해, 고소해. 응. 원래 밤에 가면 겁나 드글드글하잖아. 칸도 없고.

<laughs> <laughs> 음, <laughs> 맛있어요있어 <laughs> 음. <다>, 뭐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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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인데, 와, 어, 두명 때문에... 아, 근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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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데 근데... 근데... 어데 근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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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데 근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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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찐이다. 아, 좋아. <laughs>